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만 말씀하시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희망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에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근한 말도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 떠나갔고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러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반이나 더워 구스로부터 나온 자가 지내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두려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어제 민수기 십일 장을 통해서 탐욕에 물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반역합니다. 날마다 기적을 경험하면서도 불구하고 그 기적에 감사하지 아니하고 욕망에 사로잡혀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래서 메추라기가 진 곁에 그렇게 쌓여있는 어떤 그 장소에 고기가 이빨에 끼어있는 그때에 그들이 고기가 쌓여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무덤으로 쌓여버리는 탐욕의 무덤의 장소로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명을 기브롯 핫다라고 그렇게 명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이어서 오늘 본문은 이 십이 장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운 모세에 대한 그 원망과 도전이 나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여기 나오는 미리암과 아론이 누구입니까? 미리암은 모세의 누나입니다. 아론은 형입니다. 미리암은 모세가 나일강에 떠내려갈 때 그때 지켜보다가 공주에게 유모를 알아봐 주겠다고 말한 사람이 바로 미리암입니다. 모세의 일생에 있어서 지대한 영향을 미친 사람이 바로 미리암입니다. 그리고 아론은 제사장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너무나 중요하죠. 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십오 장 말씀에 미가서 육 장 말씀에 보면 모세형 아론이 중요한 것과 마찬가지로 미리암에 대하여 여선지자다라고 할 정도로 미리암은 중요한 지도자의 역할을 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세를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두 가지 이유죠. 첫 번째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독대하여 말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다. 모세만 하나님과 독대하냐? 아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비난의 이유가 첫 번째가 구스 여자, 에디오피아 여인을 취한 것에 대한 잘못에 대한 비방인데, 얼핏 보면 이 주장이 정말 타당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모세를 통하여서 분명히 가나안 여자를 취하지 말라라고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방 여인을 며느리로 삼지 말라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방 여인을 섬기는 것은 단지 결혼의 문제가 아니라 이방의 어떤 신이 들어오는 것과 같은 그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근데 모세가 결혼한 사항은 가나안에 있는 이방 여인을 취한 것이 아니라, 금지된 그 여인을 취한 것이 아니라 이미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이방인이 있었던 것입니다. 광야 여정 가운데 함께했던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만 나온 것이 아니라 거기에 속해 있는 다른 노예와 같은 그 족속들과 함께 일부가 나와서 광야 생활을 했고, 그들도 이방인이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들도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도 유월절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이 이방인 출신이라는 이유로 말미암아 모세가 결혼을 할 수 없다는 것은 그거는 잘못된 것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정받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난의 내용은 뭡니까? 모세만 하나님과 독대하는 것이 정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신과 아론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자신도 모세의 위치, 그 위치와 비슷한 어떤 위치 가운데 올라가야 된다. 왜 모세만 지도자로서의 그 역할을 하냐? 우리도 그만큼 지도자이다라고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는 그 두 가지의 내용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의 변호는 뭐냐? 하나님께서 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는 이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을 들어줍니다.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되 너희 세 사람 회막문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며 이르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문제를 제기했던 미리암과 아론, 특별히 그 중에 제가 보기에는 미리암이 더 주도권을 가지고 모세를 원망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미리암이 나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나 모세의 부르짖음을 통해서 결국 칠 일 동안 진 밖으로 격리하도록 한 이후에 팔 일째 되는 날에 다시 그녀의 몸을 회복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본문은 그들이 다시 광야 여정을 떠나는 해피엔딩으로 십이 장이 마무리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 할지라도 분명 비난의 소리가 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라 할지라도 반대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동조하고 함께 따라간다는 것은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지도자의 자리는 비난받는 자리이다 라는 거죠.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이 있을 때 모든 사람이 그 일에 동조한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도비야와 산발랏과 같은 그런 반대하는 사람이 외부적으로 있을 수도 있고요. 또한 내부적으로 반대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 리더는 뭔가 자기 자신이 그것을 변호하고 정당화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모세를 누가 변호해 줍니까? 하나님께서 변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구차하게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서서 그 모든 상황을 정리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보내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 파라클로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 뜻은 뭡니까? 변호하는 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 스스로를 변호하지 않습니다. 이유는요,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나의 변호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말이 많으면요, 실수할 수밖에 없고 자꾸 자기 자신을 변명하면요, 오히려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그것이 변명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를 너무나 잘 아시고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시는 성령님께서 나의 변호사가 되어 주셔서 모든 것들을 변호해 주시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는 어떻게 합니까? 나의 권위에 도전하고 아무리 반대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쳐내고 원수를 내가 한 만큼 갚아주리라 라고 하지 아니하고 오늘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미리암을 위하여 오히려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자신을 비난하고 반대하는 그 사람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 사람을 기도로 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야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진정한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늘 여러분과 동조하는 사람이 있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교회 안에 어떤 일을 할 때, 여러분의 직장과 일터에서 어떤 일을 할 때 모든 사람이 여러분의 마음같이 똑같이 동의하거나 동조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오히려 성령님을 의지하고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분을 도와달라고 긍휼을 구해달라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원수까지도 깊이 사랑할 수 있는, 기도해 줄 수 있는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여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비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용기가 하나님의 시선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양문교회 안에 하나님 모세와 같은 귀한 지도자가 교회 안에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함께 리더십을 가지고 앞으로 광야 생활을 전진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신과 반대하는 자들을 내치지 아니하고 잘 받아들이고 함께 기도하고 그 사람을 품고 하나님 나아갈 수 있는 진정한 리더자가 교회 안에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탐욕의 욕망으로 물들어진 그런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성령께서 우리의 변호사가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각봉정 김우민 집사님 기도해 주셔서 수술 잘 마치고 회복 가운데 있으니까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 부탁드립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안에 미리암처럼 날마다 우리의 삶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여전히 탐욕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우리의 자신을 바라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지금 먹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좋은 것을 먹으려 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지도자인 하나님 미리암마저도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미리암의 모습이, 아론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성령께서 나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며 변호자가 되어 주심을 다시 한번 믿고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